안녕하세요. 긍정의 힘을 믿으며 매일매일 다짐하는 긍쩡아 채널입니다. 어제에 이어서 우리들의 관점에 변화를 줄 수 있는 문장 5가지를 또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오늘의 첫 번째 문장입니다. 목적지만 쫓는 사람들은 여정의 아름다움을 놓친다. 맞아요. 우리가 무언가 목표를 세우고 목적지가 정해져 있을 때 그것만을 위해서 내달리면 빨리 도달할 수는 있겠지만 그 가는 과정에서 하나하나 살펴야 될 것들, 만약에 그게 여행이라고 치더라도 지나가는 풍경들을 놓칠 수 있을 거고 어떤 일이라면 과정들을 놓칠 수 있을 거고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방향과 목적들을 세우는 것은 중요한 일이지만 내가 맹목적으로 달리고 있는 것은 아닌지, 그 과정에서 놓치고 있는 것들은 없는지 한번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문장입니다. 생각하는 것은 쉽다. 변화를 가져오는 것은 실천이다. 이거 제가 오늘 아침에 리더십 열면서 들려드렸던 이야기거든요. 이미 유튜브에서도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는데요. 내가 뭔가 배우고 알게 돼서 그것을 떠올리고 생각하는 것까지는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이에요. 이거 이렇게 하면 좋지 모르는 사람 없어요. 근데 실질적으로 어떤 변화를 일으키려면 반드시 행해야 합니다. 실천이 따라줘야 합니다. 그래서 내가 아는 것이 다가 아니라 행하는 것이 다죠. 생각하기는 쉽지만 변화까지 이끌어내는 것은 노력이 필요하고요. 결국 실천할 때 이루어진다라는 거 명심해야겠습니다. 세 번째 문장. 모두가 앞으로 나아가고 싶어 하지만 놓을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은 적다. 이런 거 아닐까요? 누구나 발전을 꿈꾸고 그 방향을 향해서 막 달려나가는데 막상 무언가 내려놓아야 할 때, 포기하거나 덮어야 할 때 그걸 제때 알고 행하는 사람은 별로 없다. 이게 사람이 이렇게 상승 곡선을 타다가도 스스로 내려올 수 있는 어떤 자각이라든지 그런 힘이 필요한 것 같아요. 내려놓을 때를 아는 거, 내려놓을 방법에 대해서 생각하는 거, 아마도 인생을 오래 사는 그 길에서는 꼭 기억해야 될 문장 같습니다. 다음 문장은요. 무엇이든 할 수 있지만 한 번에 모든 것을 할 수는 없다. 맞아요. 우리가 뭔가 꿈을 키우고 하고자 하는 의지와 노력이 있으면 무엇이든 뭔가 할 수 있을 것 같죠. 그렇지만 우리가 그 원하는 것을 한 번에 다 이룰 수 없고 한 번에 다 행할 수 없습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우선순위라는 것이 있고요. 더 집중하고 몰입해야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것을 다 한꺼번에 벌려놓고 하려고 하면 정작 결과적으로는 다 놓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죠. 그래서 우리가 무엇이든 할 수 있다고 생각하되 한꺼번에 다 이룰 수는 없으니 하나하나 차근차근 과정을 밟아가면서 이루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문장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당신의 선택에 동의한다면 아마도 당신은 당신만의 선택을 하지 않았을 것이다. 모두가 다 내 생각에 동의하거나 공감할 수 없을 거라는 거예요. 그리고 모두가 다 나한테 전적으로 동조하고 이랬을 때는 발전이 없을 거다. 제대로 된 당신만의 선택이 아니었을 수 있다라는 거죠. 우리가 다양한 사람들이 가진 관점과 경험들을 이렇게 얻으면서 상호작용을 하면서 살아야 조금 더 발전된 지점까지 다다를 수 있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오늘도 5문장 여러분들과 나눠봤는데요. 각자 한번 생각해 보시고 내 무릎을 탁 치게 하는 문장이 있는지 골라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외쳐보겠습니다. 할 수 있다고 생각하면 이룰 수 있는 박정아가 되겠습니다. 인격과 실력을 두루 갖추고 긍정적이고 선한 영향력을 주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몸도 마음도 모두 건강한 사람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매일매일 긍정 긍정하세요. 안녕!